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냥 우연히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붙들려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축복의 통로들입니다. 그러니 그냥 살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소명의식을 가지시고 최선을 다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인생을 사셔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삶이라는 선물을 주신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그저 남보다 더 높은 곳에 올라가서 복수하고 정죄하고 다른 이에게 나를 자랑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생을 허락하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요셉과 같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고 그래서 다른 사람을 살리고 구원하고 풍성하게 해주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는 인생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셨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사랑하는 한일교회 성도님들이 그런 사명의 인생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부로 우리가 창세기를 마칩니다. 창세기를 통해서 우리가 배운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를 불러주시고 섭리 가운데 그들의 삶에 끊임없이 개입한다는 사실 아닙니까? 하나님 우리를 다듬어 가시고 우리를 인생을 인도하십니다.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가만히 있어야 됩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요셉과 같이 소명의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어렵고 힘들더라도 지금 주어진 이 자리를 통해 하나님이 이루실 뜻이 있다고 믿으시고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시기를 응원합니다. 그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 땅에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 한일 교회 성도들이 앞으로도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요셉과 같이 크게 쓰임받는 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